안녕하세요. 일학규 목사입니다. 이스라엘은 발람을 죽이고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승리함으로 바알브올 사건을 복수했습니다. 많은 포로와 전리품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미디안에게 승리한 이스라엘의 군대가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맞이하러 나온 모세가 지휘관들에게 기쁨의 환영이 아니라 화를 냅니다. 왜 화를 내는 것일까요? 바로 지휘관들이 포로로 잡아온 여자들 때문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죽여야 할 여자들이 있는데 죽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째서 여자가 문제입니까? 이번 전쟁의 목적은 바알브올 사건에 대한 복수입니다. 바알브올 사건은 발람의 계획이었는데 그때 이스라엘을 실제적으로 범죄하게 만든 사람들이 바로 미디안의 여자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여자들을 죽이지 않고 포로로 잡아왔으니 모세가 화를 낼 수밖에 없습니다. 바알브올 사건과 같은 일이 또다시 일어나지 말라는 법은 없는 것입니다. 이에 모세는 포로로 잡아온 자들 중 모든 남자와 남자를 아는 여자를 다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남자를 알지 못하는 여자들은 살려 종이나 아내로 삼도록 합니다. 이것은 혹시 모를 우상숭배에 대한 죄악의 싹을 자르기 위함입니다. 계속해서 모세는 돌아온 군대를 향해 말합니다. 너희는 이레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즉 진영 안으로 들어와 가족과 함께 안식을 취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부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한 후에 들어와야 합니다. 승리보다 더 중요한 것은 거룩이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대제사장 엘르아살이 군대를 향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모세의 경우가 사람에 대한 것이라면 엘르아살의 명령은 전리품에 관한 법입니다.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하고 그렇지 않은 것은 물을 지나게 하라입니다. 이스라엘 내로 이방의 물건이 들어올 때 행하는 일종의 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물건까지도 깨끗해야 합니다. 그리고 군사들은 마지막으로 옷을 빨아야 합니다. 옷에 묻은 전쟁의 흔적을 제거하라입니다. 이스라엘은 전쟁에서의 승리보다 거룩을 더 귀하게 여기는 하나님께 속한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승리보다 거룩함이 더욱 중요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고 항상 거룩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의 능력과 은혜로 승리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항상 주님 앞에 거룩하기를 원합니다. 죄를 멀리하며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